지금 아마 업데이트되면 무기고에서 살 수 있을 거예요. 에버레스트 칠칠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포메른, 포메른. 포메른 평가요? 구려. 구려. 진짜 구려. 독일배 그 자체요. 워게이밍의 도, 독일배 스테레오타입? 오, 자탑에 쌍포메른에 어, 나쁘지 않다. 리처드 디 윈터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로서 대 포메른. 그래도 그로서가 낫지 않나? 포메른이 주포, 아, 부포가 <clears throat> 백오 밀리미터라서. 렉싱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관이 강제돼요. 아, 처음 와봅니까? 반갑습니다. 포각도 좀 별로고 부포가 백이십팔이었다면 그래도 좀 selling point가 됐을 텐데.
Alle Mann auf Gefechtsstation!
<clears throat> 근데 다음 패치 때 그거 나오지 않나? 그 눈송이 비스무리한 거? 주포 십오 인치요. <clears throat> 포각 봐봐, 포각. 정말 전설이다. 이 정도는 까야 전포문을 다 쏠 수 있어. 좀만 가면은 못 쏴. <clears throat> 어, 체력 다 찍었네. 아, 키타카메제. 야, 오딘은 그래도 날렵하게 생겼는데 얘는 <laughs> 또 알자스랑은 느낌이 또 다른 게, 알자스는 되게 관통도 좋고 탄속도 빠르잖아요? 근데 얘는 탄속은 뭐 그래 봐줄 수 있는데 관통력이 십오 인치 중 많이 안 좋을걸? 그 영국 십오 인치 말고는. <clears throat> 앵커리지는 다음 패치 때 아마 그 뭐냐 조선소 버전 쓰리로 나옵니다. 이거 비스마르크 십오 인치 그거예요. 십오 인치 경량탄.
선에 좀, 포각 좀. 아! 하, 쏘니까. 삼, 삼도탄. 구탑방에서, 아, 구티어 생태계에서 십오 인치 되게 약한데. 오. 이부키도 갑판 삼십이잖아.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육천 들어가. 아, 정찰기 있으면 저 라이언 팰 텐데. 부포야? 맞춰봐. 아, 차라리 슬라바처럼 수직 분산이라도 좋으면 괜찮을, 괜찮? 구릴, 구리겠지 그래도. 야, 명중률 오십 퍼센트 나왔다 방금. 여섯 발 쏴서. <clears throat> 에이, 그래도 집탄 공식은 그거, 그거겠지. 독일이랑 따라가겠지. <clears throat> 아, 나이스. 어, 이부키 또 온다고? 비스랑 주포 같아요. 삼연장포긴 한데 같은 십오 인치입니다. 아, 포, 포각이 괜찮은 게 아니에요. 진짜 구려. 지금 이부키에 후방포 못 쏴요 지금. <laughs> 아, 선에 좀.
Achtung, melde Zielposition.
아, 이걸 못 잡네. 이거 짭선이었으면 잡았다. 인정?
<laughs> 아이, 너무 좋아. 에이, 그래도 짭선 얘보단 명중률 좋, 좋, 좋.
Wir haben einen gegnerischen Zerstörer versenkt.
집탄 좋다. 맞아, 소리 좀 이상해, 이상해지지 않았어요 이거? 찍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집탄 좀 괜찮다. 아, 그렇지.
Gegnerischer Kreuzer zerstört.
이제 룬 잡으러 가볼까? 아, 룬 도망가는데?
Unser Team hat die Führung übernommen.
체력이 아마 짭선보다 조금 적을 거예요. 삼십이 밀리미터 플레이팅이 가득해. 노홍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된 틸핏? 그렇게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짭선이랑 선체는 똑같아요. 안녕. 백, 백 갈 거야? 아, 까비. 너무 일찍 썼나? 이번 판 영상 유튜브에 올릴만 하지 않아? <clears throat> 유튜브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에서 고폭을 쓴다고? 라이언은 아마 부포가 잡을 거야. 어? 체력 회복한다. 아, 부포 활성화. 룬어레 아마 라이언 때문에 못 쐈을걸? 이, 이제 쏘겠다. 쟤도 부포다. 근데 왜 안 죽어? 라이언. 근데 계속 백가네. 아, 딜 더하라고.
딜 더하라고 하셨네.
Zerstört. Unser Sieg ist in Sicht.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저 어뢰 맞겠는데? 어? 안 맞나? 토르피도 비트? 아! 지렸다. 그때 불이 너무 많이 붙었어. 야, 미러전, 미러전. 아, 불 붙였고. 부포 백이십 발 맞출 때마다 장전 빨라졌으면 좋겠다. 너무 사기인가? 아, 막판 좋게 뽑고 갑니다. 이제 수리반 돌아오니까 좀 들어가 보자. 부포 통제랑 다 찍었어요. 풀 부포 세트. 이번 판에 부포로 좀 딜 많이 했을 것 같은데. 포메른 죽으면 안 돼. 딜 더 해야 돼. 죽이고 죽어. 아하. 야, 그래도 이번에 잘 뽑았다. 어디 보면은 내화, 부포 삼백 발, 시타델 다섯 개, 그래도 일 점 오 시그마 치곤 잘 뽑았죠. 쌍핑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일 등. 우리 포메르는 아하. 야, 주포로 오만 딜했어. 아, 부포로. 이 정도면 괜찮게 딜했다. 라이언이 딜 다 줬네. 라이언한테 이만 사천, 포메른한테 만 사천, 룬한테 오천팔백. 오우, 딜 잘 뽑았는데. 그 다음에 뭐 그건 없고, 뭐 이것도 깃발 낀 게 없으니까 뭐 얻는 건 없고.
상자? 아, 그거구나. 이게 이번에 추가된 독일 상자예요. 여기서 포메른 제트 삼십구, 어드미랄 히퍼 하나 더 있었는데 티르피치였나? 이렇게 뜰 겁니다. 열어볼까? 아, 안 떴어. 이제 이렇게 이거 다 모으면은 각별로 이거 순양함 기, 두 번째 깃발, 전함 두 번째 깃발, 구축함 두 번째 깃발, 이제 이게 앞에 세 개가 이 차 색상 위장, 이 차 위장 색상. 그리고 최종 보상이 이렇게 항공모함 두 번째 색상이랑 위장. 아, 마인츠야? 틸핏이 아니라 마인츠야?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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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차피 프레스 계정인데? 아무것도 안 나와도 되는데? 어? 이게 또? 아, 깃발. 아하. 내가 생각하기에 이 깃발들이랑 그 더블룬이 꽝인 것 같아. 안 준 거보단 낫지만 그 중에서는 이제 이거 독일 항목 컬, 아, 독일 해군 컬렉션 한 번 열면 이제 일 일 상자에서도 떠요. 이거 collect 누르면.